네, 여러분, 찬우살이의 찬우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월, 이월 몇 일이죠? 이월 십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제 이 이벤트 상품들을 전달을 하려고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이 티셔츠, 스티커, 어, 예시라고 해야 되나요? 네, 제키 형님들 엠디 스티커인데, 어, 요런 느낌으로, 어, 저 찬우살이 스티커도, 어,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오십 분밖에 뽑지 못하는 거는 굉장히, 네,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유튜브 채널이잖아요. 또 유튜브에서 제 채널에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 스무 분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제 구독자분 오십 점 팔만 명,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오십만이 넘은 이후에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이제 구독자분들이 또 늘어나더라고요. 좀 저도 이제 좀 신이 나고
애템 애템 신이 나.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십 개가 넘는 영상이 제 채널에 있습니다, 여러분. 네. 제가 마음에 드는 영상에 들어가서, 어, 댓글을 뽑을 건데, 저의 첫 영상이죠. 팔십일만 회 찬우살이 개막 팔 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육일이니까 일 년 반이 다 돼가네요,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뽑아보겠습니다. 저희 찬우살이 오십만 구독자 첫 번째, 어, 당첨자분은요, 바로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해 우리 찬우 오빠. 야구팬, 야구는 사랑이기 때문에. 네, 그 번역기로 돌려주신 것 같은데 매일 행복하고 건강하길 바라며 매주 금요일 기쁨을 가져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굉장히 감동적인 말이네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사실 이분 댓글을 되게 자주 봤어요. 되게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당첨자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공정하게, 네, 보지 않고, 네, 여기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치와이이님입니다. 오, 이렇게 또 저희 엠디가 받고 싶으시다고 또 적어주신 에이치와이이님, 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당첨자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우살이 영상 중에 가장 조회수가 높은 영상입니다. 인기가요 샌드위치. 네, 싫어요 백육십칠. 누구냐?
누구냐 너?
음, 로로로. 아, 네, 축하드립니다. 최서영님, 맛이 없을 수 없는 샌드위치 나도 먹어보고 싶다. 흰구 라고 <laughs> 이 주 전에 적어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냉엔탕님인가요? 엔 이 엔 지 이 엔 티 에이 엔 지님, 샌드위치 인기, 인기가요 샌드위치 나, 나도 집에서 먹어보고 싶다라고 또 영어로 적어주셨는데, 네, 축하드립니다. 이때 뭔가 추억이네요. 이때 영상들이 저도 좀 지금보다 좀 더 풋풋한 것 같고.
그렇네요. 네, 세 번째 영상은 이걸로 가겠습니다. 또 저희 찬우살이 십만 구독자 영상이죠. 또 벌써 저희가 오십만 채널이 됐네요. 네, 이분으로 하겠습니다. 엘 유 브이 유 오 엘님. 네, 오빠 이제 골드 버튼 받을 때까지 쭉쭉쭉. 네, 축하드립니다. 골드 버튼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칠성급 호텔 요리, 이 영상 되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되게 소소한데 또 우리 찬우살이 단골 손님 바비 형이 또 나와준 영상인데, 성민희님, 꼬물꼬물 만드는 모습 왜 이렇게 귀여울까 하. 네. 성민희님도 되게 영상마다 댓글을 많이 올려주시는 분 같은데, 네, 축하드립니다. 여섯 번째 당첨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당첨자분은 네, 축하드립니다. 김소연님입니다. 오십만 기념으로 내 최애 영상 보러 왔어. 시작부터 끝까지 귀엽고 사랑스러운, 그리고 찬우 유머가 그대로 전해져서 지금도 웃고 싶을 때 다시 와서 본다. 믿고 보는 천정라인 환상케미 영상 보고 많이 입덕했으면. 김소연님, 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영상은요. 네, 아이콘 멤버들과 먹는 말레이시아 나시킹, 또 굉장히 기억나는 영상인데 이 댓글에, 아, 이 영상에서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분으로 하겠습니다. M A R I E L L A B I I님. 또 여기다가 샵 씨더블유에스알 샵 찬우살이 하트라고 남겨주셨는데, 어, 되게 또 받고 싶으신 마음이 또 저에게 전달이 됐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음 영상은요. 필리핀 프린스 추천 할로할로 먹어보자. 네, 또 우리 필리핀 프린스 진한이 형이 나온 이 영상이죠. 네, 차녹님, 진심 개귀엽다. 필리핀 왕자 사랑해. 어, 네, 진한이 형 사랑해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네. 왜 차녹인데 진한이 형한테 사랑한다고 하죠? 네. 음... 포트나이트 홍보대사의 모바일 포나 플레이, 이 영상에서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송 멜로디 브이아이피 코닉 인서님. 네. 포나 정찬우 진짜 잘해 유유라고 달아주셨는데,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영상 어, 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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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콘 찬우의 미국 뉴욕 브이로그. 네, 갑자기 이게 미국 또 미국에 가고 싶어져서 네, 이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E T H A N C A M P 벨님, 네, B E L L 님, 네, 축하드립니다. 어, 이제 포스팅을 멈추지 말아달라고 또 여기 아마 유튜브 영상을 말하시는 거겠죠? 네, 쉬지 않고 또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또 이 영상도 들어가야죠. 오십만 구독자 기념 수제 굿즈 만들기. 또 Just the 바커님, 네, I want, 네, 받고 싶다고 또 써주셨는데 축하드립니다. 네, 또 이 야구 콘텐츠 또 조회수는 잘 안 나오지만 또 정말 제가 애정하는 영상이거든요. 또 정말 열심히 다들 야구를 했던 기억이 있어서 여기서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축하드립니다. 정혜린님, 찬우 오빠 공 날릴 때 윤영 오빠 크크크 야구단 재밌어. 네, 이렇게 또 달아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Y S H A N U U님, 제호 오빠 크크크. 네, 이렇게 <laughs> 달아주셨는데, 네, 어, 또 재호 형을 또 좋아하시는 팬분인 것 같아요. 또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그러면 네, 아이돌의 아역 연기 영상에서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다섯 살, 오, 중학교 이 학년 지윤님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셨습니다. 네, 빼빼빼님, 편집자님 정주행까지 하셨어. 네, 라고 달아주셨는데 축하드리겠습니다. 마나라 제인가요? 네, 또 브라질 분이신 것 같은데, 네, 축하드립니다. 찬 하트하고 브라질 국기를 또 올려주신 마나이라 제인 축하드립니다. 네, 네, 다음은 네, 시마님. 네, 엄청 길게 이제 또 댓글을 써주셨어요. 찬우살이 오십만 축하하고 올린 게임 동영상도 무척 좋아하고 되게 디테일하네요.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한국어를 공부 중이라서 번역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티셔츠와 스티커를 받을 수 있는 좀 꿈 같은 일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뭐 이렇게 써주셨는데, 네, 알겠습니다. 시마님, 제가 티셔츠랑 스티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지님 축하드립니다. 찬우, 과거부터 지금까지 커갈수록 왜 이렇게 별로야? 내 마음속에 별로. 네, 이런 거 좋아요. 자, 그럼 다음 영상. 네. 윤영이 형 앞에서 수세미를 먹었습니다. 오, 생각보다 이 영상이 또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재밌다고 또 많이 해주셨는데, 어, 찬우살이에 송셰비 왔다. 송슐랭 가이드님이 달아주셨는데 축하드립니다. 뽑진 않겠습니다. 유리부님, 유리부 마애님, 안녕하세요. 찬우살이 찬우 팬입니다. 찬우살이의 갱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구독자 육십만 명 목표로 하고 화이팅! 아이콘 정찬우 사랑해. 네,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셨습니다. 자, 그럼 페이스북에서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화님, 일월 이십사일에 씨더블유에스알 찬우살이 정찬우, 네, 축하드립니다. 유화님. 그리고 소정꾹님, 씨더블유에스알 찬우살이 아이콘 멤버 정찬우 유튜브가 드디어 구독자 오십만 명 되었습니다. 정찬우 유튜브 백만, 이백만 계속 오래 갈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쭉쭉쭉쭉쭉 해서 네, 적어주고 댓글도 있어요. 이거는 댓글 한번 구경할까요? 인정 인정. 꼭 받아. 나는 못 못할 것 같아. 진짜 받고 싶은데 이거 이미 다 뽑았겠지? 아마도. 아직 안 뽑았어. 지금 뽑고 있단다. 네, 소정꾹님, 축하드립니다. 일월 이십사일에 달아주셨는데 당첨되셨습니다. 네. 다음은 디사 인다 아필라인가요? 아필일라? 해외 창구님인 것 같은데 어, 샵 씨더블유에스알 샵 찬우살이 네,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셨습니다. 다음은 어, 한자로 아이디가 되신 분이에요. 이 중에 아는 한자가 두 개밖에 없네요. 마늘 다자 원님인 것 같아요. 찬우살이 씨더블유에스알 친우가 만든 샌드위치 맛있겠다. 나도 먹고 싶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일월 이십구일에 달아주셨는데 당첨되셨습니다. 네, 다음은 일월 이십사일에 씨더블유에스알 찬우살이 하고 쿠비님 네, 올려주셨는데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셨습니다. 다음은 안나쉬님인 것 같아요. 안나쉬? 네. 샵 씨더블유에스알 샵 찬우살이 당첨되셨습니다. 다음은 제니 커치인가요? 샵 찬우살이 샵 씨더블유에스알 적어주셨는데 일월 이십오일에 적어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트위터에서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삼십일일까지죠? 네, 축하드립니다. 유이님 일월 삼십일일에 어, 수세미 먹었습니다. 영상 씨더블유에스알 찬우살이 올려주셨는데 축하드립니다. 유이님 당첨되셨고요. 네, 아이디 사이드 대상가수 팬 이 분 이십 초에 제 목소리가 나와요. 바비한테 선물을 설명하는 살짝 변조된 것 같은데 찬우살이에 저 목소리 출연했습니다. 이날 팬사에서 찬우한테 유튜브 촬영했으면 좋겠, 좋겠다는 리스트 줬었는데 찬우살이로 하는 추억 여행. 네, 대상가수 팬님 축하드립니다. 이분은 이제 일본 분이신데 코찬우님인데 너무 귀여운 게 어, 아드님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만든 마스크 굿즈까지 쓰시고 제 생일 케이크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사진까지 올려주셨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또 너무 감동이네요. 또 이 어린 친구가 제 팬인 것 같은데 형을 볼 수 있다면 또 만나도록 하자. 고마워. 네. 쓰레기님 어, 축하드립니다. 네. 쓰레기님 당첨되셨습니다. 네, 알오에스이에스님 오, 또 영상을, 롤 영상을 올려주시고 샵 찬우살이 샵 더블유에이알 올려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에이씨님 일월 삼십일일에 아, 뉴욕 브이로그 영상인 것 같은데 에이씨님 축하드립니다. 네. 찬우 프로필 사진을 하고 계신 이모티콘 곰돌인가? 곰돌이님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셨습니다. 여전히 서핑하다님 찬우살이 인터뷰 첫 번째 김진환, 두 번째는 과연 누구? 샵 찬우살이 샵 찬우 아니 씨더블유에스알. 네, 서핑하다님 축하드립니다. 네. 보노 찬구님 맞춰야 먹는다 아이콘의 퀴즈 먹방 보노 찬구님 축하드립니다. 네. 보노 찬구님도 굉장히 많이 올려주셨어요. 네. 찬우야님인 것 같아요. 골뱅이 찬우야 올려주신 찬우야님 축하드립니다. 찬찬찬님 축하드립니다. 기역 지읒 히읗님 축하드립니다. 구준인지 김진환인지 알 수는 없지만 구준인 것 같네요. 많은 영상 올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우 그리고 요렇게 별 떨어지는 모습 돼 있는 찬우님 일월 이십팔일에 올려주셨고요. 축하드립니다. 찬우님.
찬우 네이션님, 네, 직접 또 찬우살이 영상 찍은 걸 올려주신 것 같은데, 어, 아니네, 유튜브 광고를 올려주셨네요. 찬우 생일 유튜브 광고인 것 같은데, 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코나님, 코나하고 옥수수 모양 옆에 있는 코나님, 유튜브에 찬우살이 치셔서 꼭 봐주세요. 진짜 아이콘 정찬우 말고 인간 정찬우의 다양한 매력을 느끼실 수 있다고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역 타니 이월 육일 컴백도 너무 기대된다고요. 네, 코나님 축하드립니다. 네, 당첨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제 생일에 올려주신 찬구에요님, 네, 생일 축하한다고 올려주시고 샵 찬우살이 샵 씨더블유에스알 올려주셨습니다. 찬구에요님 축하드립니다. 찬랑해우님, 네, 샵 씨더블유에스알 샵 찬우살이 하고 영상 많이 올려주셨습니다. 찬랑해우님 축하드립니다. 리찬구 해바라기님, 어, 샵 찬우살이 샵 씨더블유에스알 하고 또 사진이랑 영상 올려주신 리찬구님 축하드립니다. 하은님 축하드립니다. 네, 일구공팔님, 네, 샵 찬우살이 샵 씨더블유에스알 일구공팔님, 네, 축하드립니다. 지수님 축하드립니다. 지수님도 되게 많이 올려주셨는데 샵 찬우살이 샵 씨더블유에스알 하고 일월 이십오일에 올려주신 지수님 축하드립니다. 잔잔님도 축하드립니다. 잔잔 일월 이십오일에 올려주신 샵 찬우살이 샵 씨더블유에스알 잔잔님 축하드립니다. 네, 차님, 차하트님, 씨에이치에이 찬우살이 샵 찬우살이 샵 씨더블유에스알, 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아, 이렇게 해서 오십만 구독자 기념, 어, 찬우살이 엠디 티셔츠와 스티커 당첨자분 오십 분을 모두, 어, 뽑았습니다. 저희 찬우살이 채널 이제, 이제 막 오십만을 넘었는데 앞으로, 어, 팔십만, 백만, 어, 더 갈 거거든요. 네, 열심히 할 테니까 어, 기대 많이 해주시고, 어, 여러분들도 영상 재밌게 항상 봐주시고, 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또 전파해주시고 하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또 저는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찬우살이의 찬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